어쩌면 여기에서 터뜨릴 수도 있어. 지금 그녀를 신경 쓸 시간이 없어. 너희들 여기서 뭐해? 시작했어. 좋은 자리 가서 앉자. 잠깐, 이런 일 아까 없었는데? 헉, 뭔가 바뀌었어. 야, 밀지 마. 선생님이랑 애들이 강당에 있네? 응? 잠깐만. 바뀐 게 아니야. 이건... 여러분, 잠시 주목. 들으셨듯이 전 나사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온 이유는 나사의 모든 걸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연주해주세요, 팀이. 이야, 기가 막히게 못 치네. 잠깐 다른 얘기를 하죠. 아, 그럼 여러분들 모두 궁금해하시는 것부터 내가 다른 행성을 여행하는 것처럼 멋진 일을 할 가능성이 얼마나 되지? 금성의 달콤한 공기를 들이마시고 토성의 고위를 따라 우주를 유영하고, 아니면 예를 들어 달의 으스스한 뒤편에 가본다던가? 저희 나사에서는 여러분에게 충분한 뜻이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가능합니다. 당신도? 아니면 또 당신도! 전 달에 갈 생각이 없는데요. 당신은 정말 운이 좋... 잠깐, 뭐라고? 왜? 왜 가야 되는데요? 지금 지구에서도 행복한걸요? 정말 조금이라도 달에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 없어요. 왜요? 진짜 요만큼도? 없는데요?
자, 나사의 공식 신입사원 모집원으로서 달에 대한 몇 가지 사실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달은 45억 년이나 됐죠. 면적이 아프리카만큼이나 크다는 거 알아요? 사실입니다. 만약 자전거로 달을 일주하려고 한다면 또 빛의 속도로 달과 지구 사이를 가는데 1.5247초나 걸리는 거예요. 자동차가 날 수 있다고 해도 130일이나 걸리는 거리입니다. 배경은 아마 근미래일 거예요. 그거 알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달에 간 사람은 부자가 되고 유명해지죠. 부와 명성이 결합되면 팬도 따라옵니다. 자, 이걸로 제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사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흑발소녀라면 특히 일하기 힘듭니다. 어때? 어떻게 생각해? 나사가 널 고용할 일은 없을 거야. 하지만 꽤 당돌하게 부딪혔네? 꽤 열심히 했지. 결과를 보러 갈래? 물론, 금방 올게. 왔어. 결과. 처참한 실패. 도대체가. 자, 실망하지 말라고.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더 있을 거야. 예를 들면? 그게, 수술비를 대고 나면 이 집을 지을 수 없게 돼, 이사벨. 리버 수술비를 만드는 것만으로도. 하지만 그 돈이면 달여행 복권을 살 수 있겠죠? 집을 포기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진단 결과가 확실한 겁니까? 예, 결과에 대해 모두 의견. 나사의 건강복지 제도 엄청나다는 거 알아요? 정말이에요. 부부 모두한테 적용돼요. 우주에서 무료로 말을 달리세요.
이야, 결혼하셨네요. 축하드려요. 자, 수수께끼입니다. 허니문을 보내기 제일 좋은 곳은 어딜까요? <laughs> 지금 원래 심으려고 했던 기억이 제대로 안 심어져서 지금 그것 때문에 계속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리버? 이런 염병. 유리, 미끄러워. 조니! 거기서 뭐해? 어휴. 알겠지만 이거 전혀 소용이 없잖아. 소용없는 정도가 아니야. 말도 안 된다고. 우린 자그마치 전문가라고. 이렇게 얼간이처럼 조니 주변에서 소리만 지를 줄 알았다면 난 입사 안 했어. 안 했을까? 자, 아무래도 우리 수면 부족인 것 같아. 오늘 철야 작업일 줄 알았으면 커피라도 가져왔을 거야. 아, 그러네. 내가 아까 만든 영화 봤겠지. 무슨 영화? 그래. 아무튼 시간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는 어떻게도 안 될 거야. 아침까지 좀 쉬자. 조니가 그때까지 버텨야 할 텐데. 전화를 해봐야겠어. 이건 말도 안 돼. 왜 기계가 작동하지 않지? 달로 가고 싶다는 조니의 열렬한 소망은 제대로 전했어. 그런데 전해진 다음에는 달로 가고 싶다는 소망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걸? 어쩌면 소망의 또 다른 부분이 중간에 바뀌어버리는 걸까? 그렇게 되면 같은 소망이 각기 다른 두 시점에서 각기 다른 결과를 내게 되니까 이 결과가 나오는데 리버가 중요한 역할을 안 한다고는 절대 못하겠어. 변화가 일어난 요소가 그 요소가 존재하다는 게 확실하다면 분명 리버가 원인일 거야. 그건 그렇다 치지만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됐지? 리버씨.
도대체 뭘 한 거예요? 아, 해가 뜬다. 이젠 정말 시간이 없어. 닐이 뭐라도 떠올렸으려나? 좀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닐이 보러 가는 게 낫겠어. 아, 못 가게 해놨네. 아, 어제 닐이 친 다람쥐 시체 냄새가 아직도 여기까지 나네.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노래야? 그냥 두 음이 계속 번갈아 연주될 뿐이잖아. 그러게. 닐 어디로 갔지? 화장실에 갔나? 화장실에 없는데? 여기 밑에 있나? 여기도 없네. 존의 상태는 어떤가요? 간신히 숨을 붙잡고 있죠. 아직도 안 끝났습니까? 그게 더 이상 나갈 수 없네요. 서두르셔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동료분을 찾고 계신다면 아마 부엌에 있을 거예요. 부엌에 있군요.
부엌이 이쪽이던가? 아, 여기 화장실이구나. 엄마, 나 학교 가기 싫어. 일요일이란다, 토미. 쉿, 자기 두세요. 불 꺼, 이 아줌마야. 이 그림에 뭐 없나? 내년에나 보자. 할 게 없는데. 부엌이 어딨더라? 부엌이 이쪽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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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아니요, 그건 알겠지만, 아, 그러니까, 네. 그의 기록에서 확인한 겁니까? 아, 그럼 왜 또 그 정보를 저희는 모르고 있는 거죠? 아니, 하다못해 주치의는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커피 어디서 났어? 쉿. 사용사랑 통화 중이야? 응. 내가 다 할 테니까. 지금 쉿. 조니의 침대에 두고 온 줄 알았는데? 아, 그래. 어디서 찾았는데? 쉬시라고 안 했어? 잠깐 동안 풀어줄게. 아, 나 행운아인가? 어젯밤에 등대에서 발견했었어. 훨씬 더 많았지만, 아, 지하에도 있었지? 아, 그래? 좋아, 다시 쉬태.
네, 안녕히 가세요. 그래요. 그러면 될 것 같군요. 리버가 존에게 준 마지막 종이톡. 아, 마지막으로 준 거였구나. 하지만 만약, 예, 그런 것 같아요. 알았어요. 알았어. 네, 어서오세요. 이제 어디로 가지? 아, 이제 너무 늦게 자면 안 되는데. 제가 봐줘야 할 텐데. 매일 그렇진 않겠죠. 그렇겠죠? 그래도. 오늘 너무 지쳤어요. 박사님들께서는 저보다 더 지치셨겠죠. 몸을 좀 누이고 싶네요. 물어보실 게 있으시면 우선 앉아주시겠어요? 아, 혹시 저에게 물어보실 게 있나요? 아, 뭐라고 할까. 부인 같은 분이 여기서 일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아이도 둘이나 있고요. 그런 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정말로요. 스쿨버스가 이 근처에 지나가기도 하고요. 어쩌다가 여기서 일하게 되셨죠? 그러니까 몇 년 전 남편이 죽었어요. 사고였나요? 남편은 군인이었어요. 해외로 파병된 마지막 부대 소속이었죠. 아, 유감입니다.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 저금도 얼마 안 되고 일자리 구하기도 힘들었죠. 조니가 제 광고를 보고 제 일자리를 만들어줬어요. 항상 감사하고 생각한답니다. 여기는 평화로워요. 무엇보다 남편을 잃은 슬픔을 달랠 수가 있었죠. 정부에서 전쟁 미만인에게 보조금을 주지 않나요? 줬어요. 그리고 저도 보조금을 받았죠. 하지만 그쯤부터 조니의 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제 도움이 필요하게 된 거죠. 사라, 토미도 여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계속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니도 기뻐했으니까요. 그가 그리워질 거예요. 오랫동안 생각해봤지만 조니는 가족을 바랬던 것 같아요. 존 씨의 죽음에 대해 아이들은 어떻게 말씀하실 거죠? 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든 뭐라고 말을 하겠지만 별 의미는 없겠죠. 요즘 애들은 똑똑하니까 알게 될 거예요. 알게 되겠죠. 죽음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숨길 필요는 없어요.
부인은 지금 이 일 말곤 수익이 없죠? 맞죠? 이제부터는 어떻게 살아가실 거죠? 선택지가 있나요? 도시에서 일거리를 찾아서 계속 살아가야죠. 그뿐이에요. 조니아 이곳이 그리워질 거예요. 당분간은 매일 이곳에 찾아올 것 같아요. 당분간 매일 이곳에. 아! 그리고 조니가 의식을 잃기 전에 박사님들께서 금방 오실 거라고 말했어요. 자기한텐 말할 기회가 없을 것 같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자기 대신 고맙다고 전해달라 했어요. 네, 고마워요. 벌써부터 슬퍼요. 그러게요. 아직도 안 끝났나? 뭐래? 우리 고객님께서 어린 시절 기억을 숨기고 있다는 것 같아. 숨기고 있다니? 정확히 하자면 의학적으로 숨겨진 기억이겠지. 어릴 적에 분명히 상당한 양의 신형 베타블로커를 처방받았어. 이게 웬일? 그 약은 기억이라고 불리는 신비로운 것에 약간의 부작용이 있거든. 베타블로커. 조니는 심장질환을 앓은 적이 없지, 안 그래? 분명 없었어. 자, 그럼 궁금한 게 생기지. 만약 이 부작용을 일으키기 위해서 베타블로커를 처방한 거라면? 그것도 그만큼 왕창이라면? 당시 존의 기억에 가해진 부작용은 보통의 강단에 뛰어넘었을 거야. 그의 어릴 적 기억으로 돌아가지 못한 게 그것 때문이라고? 기계 문제가 아니니까 그건 확실해. 유지보수부에 따지니까 전화 너머로 괴성을 지르던데? 그럼 이제부터 어떡하지? 방금 구조 변경 주파수를 받았어. 이걸로 그 벽을 뛰어넘을 수 있을 거야. 아, 조니의 어릴 적 기억으로 가면 이번에야말로 그의 소망을 어릴 적 기억에 심을 수 있겠지. 그럼 당장 가야지. 그런데 하나. 그렇겠지. 세상일엔 항상 그 하나가 있는 법이야. 새 주파수를 기르고 작동하려면 기폭제가 필요해. 기폭제? 우리가 보지 못한 기억과 지금을 강하게 연관지을 수 있는 무언가 말이야. 그 기폭제를 존에게 줘서 존이 가둔 기억을 깨우도록 만드는 거야. 하지만 우리 아는 게 없잖아. 어릴 적 기억 겉모습만 봤을 뿐이라고. 또 어릴 적 사진이나 그런 거 찾는다고 해도 말이지. 존은 무의식 상태잖아. 그러네. 결국 원점이네.
뭐랄까. 작년 노라건 이후로 이 직장 정말 내 피를 말리게 하는구만. 그러네. 죽을 것 같아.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 아차! 내 커피. 베타 블로커를 입수했다. 정보를 좀 봐야겠어요. 조이. 구세주. 알트탭은 구세주군요. 스트레스 호르몬에 간섭함으로써 기억력을 감퇴시키는 부작용이 있는 약물이다. 아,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거구나. 따라가야 되나? 냄새나! 문을 드나들면서 소리치지 말아줘. 그 시체야, 에바. 냄새난다고! 나도 알아. 달려나간 건 내 잘못이잖아. 무슨 일이죠? 아이들 아직 자고 있어요. 아, 잠시만요. 마지막 기억. 우리 막혔던 그 부분. 바로 그 냄새야! 무슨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 거죠? 후각 수용계는 대뇌 변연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릴리. 무슨 뜻인지 모르시겠어요? 아, 뭐라고요? 닐은 냄새가 기억을 되살리는 데 가장 효과적인 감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걸 기폭제로 쓰면 그의 어릴 적 기억을 깨울 수 있어요. 거기다가 조이는 완전 무의식 상태지만 여전히 냄새를 맡을 수 있죠. 에, 제가 정말 뭔가 중요한 뭔가를 놓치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괜찮아요. 잘 됐어요. 이건 정말 굉장해. 이제 내가 다른 시체를 가져오면 돼. 아, 그렇지. 내가... 잠깐만. 왜 내가 주워야 되는 거야? 사고를 낸 건 바로 너잖아. 맞아. 내 할당량은 끝난 거지. 아, 이런 망할 자식. 혹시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
장갑 한 짝이 있는데 빌려드릴까요? 사실 일회용 장갑은 아니지만 아마 오늘부로 일회용으로 바뀌겠죠? 잠시만요. 저장해야겠다. 그 장갑을 집 주변에 가지고 오지 말아주세요. 하지만 다람쥐 시체는 가져와야 돼요. 아차. 장갑 잘 어울리는데? 자기? 닥쳐. 여기서 시간 때우고 있을 거야? 하다못해 주치의랑 조니 상황이랑 보지 그래? 아니, 그건 못하겠어. 사람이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가는 거 지켜보는 건 내 몫이 아니야. 저는 다람쥐 시체를 구하러 가야겠네요. 다람쥐 시체. 다람쥐 시체. 다람쥐 시체가 어딨징? 아, 데자뷰다. 글쎄요, 저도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보면 스포가 되실지 안 되실지 잘 모르겠어요. 내가 이런 일을 하게 되다니. 살균 범벅이 시체를 고상에 들고 가는 건 바보짓이겠지? 아, 자동차에 밸브 달린 상자가 있어. 시체 냄새만이라도 가둬줄 수 있겠지. 어디 가세요? 아, 그게... 잠깐 소변 좀 보려고요. 응?